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배문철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신축 아파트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지금껏 보지 못했던 구조와 가격대입니다. 바로 어제 오픈해서 제가 오늘 바로 촬영을 한번 나와 봤는데 전세대 아파트 등기고요. 고층에는 테라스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방 3개, 욕실 2개 구조, 사용하시는 평수 약 30평수 사용하시게 됩니다. 오늘의 위치는 부천시 심곡본동인데요. 1호선 부천역을 역세권 이용 가능하십니다. 부천역은 급행과 특급행이 정차해서 서울과 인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매우 선호하는 지하철이고, 인근 IC도 가까워서 서울 외곽으로 자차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매우 추천드리는 위치입니다. 주차 100% 이용 가능하시고요. 오늘의 집 분양가 3억대부터 있는데요. 3억대로 신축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 얼른 서둘르셔야 할 것 같고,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오픈 이벤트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실내 영상 시작합니다. 네, 세대 현관부터 보겠습니다. 좌측에는 빌트인으로 해서 총 5칸의 키 큰 장 깔끔하게 시공되고요. 바닥재에 미끄럼 방지 타일과 간접등이 은은하게 들어옵니다. 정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시공되어 있고요. 우측에 삼면동 중문이 시공됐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번 꺾여진 구조이면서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에 베란다 설치가 되어 있고 작은 방 크기도 약 8자, 9자 정도 보이는데요. 우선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햇살 컨디션 최우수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작은 방에서 오늘의 집 이렇게 보시면 복도형 구조인 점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복도 폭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기 때문에 집 안 전체적으로 굉장히 답답하지 않은 구조이면서 천장에는 간접등도 이쁘게 들어오고요. 전면부에 있는 두 번째 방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안방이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메인등 잘 들어오고 있고 안방 크기 약 12자 정도의 굉장히 넓고 아늑한 공간의 안방이 되겠습니다. 바닥재 마찬가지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아치형으로 해서 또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욕실 전면부로 화장대 공간, 화장대가 필요 없으시면 간단하게 시스템 장을 짜셔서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안쪽에 있는 안방 욕실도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으면서 LED 거울 등 수납장, 양변기, 세면대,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시공이 됐습니다. 네, 안방을 나와서 거실과 주방 보시기 전에 메인 욕실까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안쪽에 샤워 공간 단단한 유리 파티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물튀김이 현저히 적어서 바깥쪽은 건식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과 밑에 간접등 은은하게 들어오고 조적선반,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됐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거실과 주방 보겠습니다. 신축 아파트 등기이고요. 전세대 아파트 등기이면서 방 3개, 욕실 2개, 사용하시는 평수 약 30평 사용하시게 됩니다. 우선 거실인데요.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천장 매립등, 간접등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 보시면 톤 다운한 컬러의 벽지를 사용하여서 거실 안정감을 잡아주고 있고요. 바닥재는 전체적으로 강마루 같이 시공이 됐습니다. 네, 주방으로 이렇게 보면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고요. 오늘의 집 주방도 굉장히 넓게 시공됐습니다. 전면부에 아일랜드 식탁 이용하실 수 있으면서 의자 두시면 식사 가능하시고요. 위에 식탁등 들어가 있고 위아래 수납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벽면은 고급 포세린 타일이 시공됐습니다. 네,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넓고 싱크볼도 대형으로 시공됐습니다. 3구 전기 쿡탑 들어가 있으면서 매립후드 시공됐습니다. 양문형 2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시공됐으면서 위에도 수납장 넣어드렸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있는데요. 세 번째 방도 방 크기 매우 잘 나왔고 10자 이상 되는 방 크기면서 천장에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설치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도 방 베란다가 시공됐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1호선 부천역 역세권 이용하실 수 있는 새로 오픈한 신축 아파트 소개시켜드렸는데요. 3억대부터 분양하고 있어서 역세권의 3억대 신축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좋은 기회가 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같이 대출 규제가 많이 들어가서 대출받기 많이 까다로우신데 대출은 개개인마다 조건이 다르니 전화하셔서 정확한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현장 방문 예약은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